요즘 뭐해? 우리 오늘 완도해. 힐링 원해? 재미 원해? 제대로 즐기길 원해? 요즘 애들, 요즘 힐링. 어디에서도 느낄 수 없는 완도만의 특별한 힐링. 완도 해양치유센터 기대해. 친구들과 제대로 힐링해. 16가지의 다양한 힐링 테라피 프로그램. 머리부터 발끝까지 짜릿해. 마음먹은 건 뭐든 가능해. 아름다운 바다가 보이는 치유의 시간. 이젠 힐링도 자연스럽게 해. 요즘 힐링, 완도 해양치유센터에서 지금 바로 시작해.